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저희 딸, 아들 함께 공부하는 방에 잠시 와 있습니다. 일단은 뒤에 배경 신경 특별히 쓰지 마시고 <laughs> 애들이 다 아직 좀 어릴 때 사진을 해놨는데 한참 클 나이입니다. 아무튼 <laughs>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다음 주에 20일경이죠. 분명히 기회는 옵니다. 그리고 반등의 기회도 오고 악플도 많이 달리고 힘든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앞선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다시피 7년 만에 제자리 걸음으로 왔다는 건 7년 만에 기회가 왔다는 걸로 긍정적으로 요소로 여러분이 받아들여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국민주 다운 모습이 아마 다음 주에 다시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왜 다음 주냐? 일단 4년 4개월 만에 최저치. 자, 오늘 같은 경우에 SK 동반 약세를 보였죠. 자, 20일 엔비디아 실적에 시선이 아마 집중이 되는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삼성전자로 가네 마네 무슨 얘기가 나오고 온갖 얘기를 하는데, 이거 한마디로 세력들의 장난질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삼성전자의 문제만 있었더라면 삼성전자가 막 진짜 심하게 떨어져야 될 건데 SK와 동반 약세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모조리 다 같은 약세로 보인다는 자체가 트럼프 무역 분쟁의 타격, 거기에 대한 솔직히 말해서 어느 정도의 선반영이라고 봐야 되겠죠. 대선 과정에서. 그리고 근데 선반영이라고 하기에도 좀 뭔가 좀 그런 게, 대선 과정에 트럼프는 분명히 TSMC를 보고 그들이 우리 사회의 95% 훔쳐갔다가 아주 비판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엔비디아도 미국 기업이고, 그러면 한마디로 지금 AI 반도체가 대세인데, 이 대세를 그 시총 높은 엔비디아를 미국 트럼프가 갑자기 중국 무역 분쟁을 일으키면서 엔비디아의 그 팔로는 어디로 다 가겠습니까? 자, 아무튼 뭔가 모르게 뭐가 어긋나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증권가에서 지금 20일 엔비디아의 실적을 반등의 계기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보면 꼭 주가가 많이 떨어지다 보면 엔비디아나 미국 주식의 대장주가 딱 반등을 하면 항상 국내 주식이 보면 커플링이 되었죠. 근데 최근에는 디커플링이 되니 이상한, 아무튼 그들의 장난질에 우리가 휩쓸려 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일단 범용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급 과잉 우려는 있지만, 그것도 공급 과잉 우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서 조절이 가능하죠. 자, 그렇다면 AI 반도체 이 value chain 주가의 이제 분수령이 작용을 분명히 할 건데, 범용 같은 경우에는 그만 차치하더라도 AI 반도체 수요 확대는 분명히 지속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TSMC 실적 발표나 엔비디아 그 앞에 실적, 가이던스, 전망을 보더라도 차세대 그 AI 가속기, 곧 블랙웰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뭐 삼성전자가 수주를 어느 정도 받겠지만, 자, 이게 성장세가 지금 수요하고 AI 이 그래픽 처리 장치 성장세가 계속해서 강조를 할 정도로 엔비디아도 그렇고 TSMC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이 AI는 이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 여러분. 너무 우리가 뭐 겁내할 필요도 없는 거고, 가격이 떨어지니까 주가가 떨어지니까 뭐든지 다 떨어지고 이 공포에 휩싸이는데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이게 뭐 솔직히 뭐 삼성전자만 뭐 7년제로 회귀를 하겠습니까? 뭐 다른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미국 뭐 주가라고 해서 뭐 그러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한 단계는 뭐 과도기적인 단계다, 또 이렇게 보시도 되는 것 같고, 일단 20일 한번 지켜보시고, 제가 오늘 연속으로 여러분하고 지금 찾아뵙는 건 내일 제가 또 나름대로 저 집에 큰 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잘하면 하루 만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일 늦게라도 여러분 한번 찾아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늦게 여러분이 뭐 안 보시더라도 제 할 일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 하나만 하십시오. 이럴 때일수록 기회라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 펀더멘털은 살아있습니다. 감사합니다.